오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그동안 저들이 해온 행태에 대하여 반드시 책임을 물을 것임을 명확히 밝힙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려아연 대표이사 사장 박기덕입니다. 먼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고려아연을 지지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주주와 협력업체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돌이켜보면 민족의 명절인 추석 연휴를 앞두고 기습적으로 시작된 엠비케이 영풍의 적대적이고 약탈적인 공개매수 시도 이후 무려 사십 일 가까이 지났습니다. 엠비케이와 영풍은 추석 연휴 시작 직전인 구월 십삼일 금요일 공개매수를 시작하여 바로 이어진 추석 연휴와 여러 공휴일, 주말 등을 제외하면 영업일 기준 십일 일만 남도록 함으로써 회사의 대응과 방어를 무력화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저들은 공개 매수와 동시에 회사의 자사주 취득 금지를 구하는 일 차 가처분을 제기하여 회사의 유일한 대응, 대응수단을 봉쇄하고자 했습니다. 저들은 일 차 가처분 당시부터 최초 신청서 제출 직후 갑자기 가처분 신청을 취하하고 동일한 내용의 가처분을 다시 제기함으로써 신문기일을, 어, 기일을 지연시키는 등 일반적인 가처분 시-, 분쟁심으로는 납득하기 어려운 행태를 보이며 회사의 자사주 취득이 위법하다는 주장을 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공개 매수가 회사의 공개 매수보다 일찍 완료된다는 오로지 그 점을 이용하여 투자자들을 자신들의 공개 매수로 유인하기 위해 마치 회사의 공개 매수가 위법하여 이 차 가처분으로 인해 무효화될 수 있다는 억지 주장을 유포하며 시장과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만드는 방법으로 소송 절차를 남용하고 악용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무려 오 점 삼사 퍼센트에 달하는 수많은 주주와 투자자들이 합리적 시장 상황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이른바 유인된 역선택을 하게 되어 주당 팔십구만 원의 매각 기회를 뒤에 두고도 주당 팔십삼만 원의 주식을 처분함으로써 확정이익을 포기하는 투자자 손실 상황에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엠비케이와 영풍이 연이은 가처분, 가처분 신청을 일단 제기해두고 결정이 날 때까지 일방적 주장을 유포하며 시장의 온갖 불확실성과 혼란을 불러 불어넣어 투자자들을 불안케 함으로써 주당 육만 원이나 더 높은 고려아연의 자사주 공개 매수에 청약하는 대신 엠비케이의 공개 매수에 응하도록 유인하고 주가에 영향을 미친 것은 주가 조작, 사기적 부정거래 등 시장 교란 행위에 해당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저는 그동안 저들이 해온 행태에 대하여 반드시 책임을 물을 것임을 명확히 밝힙니다.